안녕하세요, 고릴라입니다. 오늘은 올뉴쏘렌토 에어컨 필터를 교환해 보겠습니다. 우선 시트를 뒤로 밀어주신 다음 공간을 넓게 하시고 글로브 박스를 열어주세요. 그 안에 일단 뭐 등록증이라든가 자동차 설명서 이런 것들을 모두 제거해 주신 다음 예전 카니발과 똑같이 이 오픈 클립과 두 개와 쇼바를 탈거해 주시면 됩니다. 오픈 클립을 양쪽을 풀어주시고 글로브 박스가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는 쇼바를 양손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 주십니다. 그 다음 이 올뉴 카니발은 양쪽 클립을 누르시면 저렇게 에어컨 필터를 뺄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는 한 삼 개월 정도, 이 개월 반 이 정도 된 건데 에어컨 필터가 많이 더럽습니다. 요 에어컨 필터를 보시면 airflow라고 써 있습니다. 요거를 이 밑에 아래쪽 blower motor 방향 쪽으로 끼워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들어오는 공기가 필터, 모든 게 이제 필터를 거쳐서 밑에 blower motor가 불어주기 때문에 요 방향을 크게 상관은 없지만 필터의 면이 살짝 좀 틀리기 때문에 방향을 정확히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개 에어컨 필터 덮개를 넣어주세요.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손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시면 에어컨 필터 교환이 끝나게 됩니다. 그리고 조립은 분해의 역순 아시죠? 쇼바와 양쪽 고정 클립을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렌토 에어컨 필터 교환을 해 보았습니다. 고릴라의 다이카 많이 구독해 주세요. 앞으로 좋은 정보 많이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